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예배드리는 홍광의 가족들 좌우 앞뒤로 격려하며 축복하겠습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씨제이 매허니의 죄와 세상을 이기는 능력 십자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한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앨리스라는 사람이 월요일에 앵무새를 한 마리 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앵무새가 말을 해야 하는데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앨리스는 애완동물 가게로 가서 말했습니다. 앵무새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점원이 그러면 사다리를 한번 놓아 보시지요. 그래서 사다리를 하나 사서 이 새장 안에 달아주었습니다. 그러나 앵무새는 여전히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요일에 앨리스는 가게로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점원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그네는 어떨까요? 그네를 달아주었지만 앵무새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목요일에는 거울을 샀고요. 금요일에는 작은 플라스틱 나무를 샀습니다. 토요일에는 반짝이는 앵무새 장난감을 사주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애완동물 가게가 문을 열 때에 앨리스가 문 밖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앵무새 장을 들고 있었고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앵무새가 죽었던 것이지요. 가게 주인이 물었습니다. 앵무새가 한마디라도 했나요? 앨리스는 흐느끼며 말했다고 합니다. 네, 죽기 직전에 저를 보더니 이렇게 물었어요. 그 가게에 먹을 건 안 파니? 예, 뭐 실화는 아니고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단순하면서도 의미 있는 교훈을 주는 것일 겁니다. 앵무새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했던 것일까요? 예, 먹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먹을 거는 주지 않고 온갖 장난감, 놀이시설, 예쁜 것들만을 가져다 주면서 앵무새가 말을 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랬으니 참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교훈을 우리의 신앙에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정말 중요한 것이 있고 조금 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가졌지만 복음을 가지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슬픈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른 모든 것을 덜 가졌어도 복음을 가졌다면 그 인생은 참으로 행복한 인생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의 그 아름다운 무엇들보다, 이 세상의 가장 매력적이고 좋아 보이는 것들보다 가장 필수적이고 중요한 복음을 맛보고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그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바울은 먼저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바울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엮어낸 것도 아닙니다. 복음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 은혜의 역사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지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복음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받지 않고는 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받지 않고는, 내가 복음을 흡수하지 않고는, 내가 복음에 직접 부딪히지 않고는 복음을 전할 수 없다는 이야기이지요. 여러분, 만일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만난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복음은 말 그대로 복음, 복된 소식, 소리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복된 소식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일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청년 리더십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한 청년에게 그렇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까? 당신에게 복음은 무엇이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 질문에 청년이 다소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지금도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지금도 다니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 청년의 고백의 전부였습니다. 정직한, 솔직한 고백이긴 했지만 그 대답에 적지 않게 당황했습니다. 교회의 리더십으로 세워져 있는데 나에게 다가온 복음을 소개할 말이 이렇게 없다니. 복음 때문에 여기 있고 복음 때문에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데 그 복음을 설명할 수 있는 가슴의 언어와 스토리가 하나도 없다니 큰 충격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겠지만 문화적인 그리스도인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교회 문화를 잘 알고 교회에 즐겁게 나오고 익숙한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앵무새에게 반드시 밥이 필요했듯이 성도에게는 반드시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을 먹지 않으면, 복음으로 내 안이 뒤집어지지 않으면, 복음으로 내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복음을 살거나 전할 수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복음, 그것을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복음은 무엇인가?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는 무엇인가? 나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어떻게 말할 것인가? 나는 주님께 받은 복음이 있는가? 그것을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받아야만 세상에 제대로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복음 앞에서 복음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깊이 받아들이고 세상 가운데 복음을 더 잘 증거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이야기가 당시에 많은 제자들에게 보여졌습니다. 그냥 귀에 들린 것이 아니고 누군가를 통해 전해 들은 것만이 아니고 그들의 존재 앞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것이지요. 오 절부터 보시면 게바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오백여 형제에게 보이시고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리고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바울에게도 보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복음을 받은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본문 말씀 구 절과 십 절 말씀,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바울이 복음을 만난 자기의 고백을 이야기하고 나누면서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바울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사도에 들어가지는, 열두 사도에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사도라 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실 때에 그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했던 열두 명의 제자들을 말하지요. 가룟 유다가 죽은 뒤에 제비 뽑아 세운 맛디아까지 이 열두 명을 사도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거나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도라고 불림받기에 모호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부르셨고 그에게 사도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여러 곳에서 그의 사도직을 증언합니다. 그는 그렇게 주님께로부터 직접 이 사도의 직분을 받았지만은 그 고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나는 사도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왜 스스로를 사도 중에서도 이렇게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바울의 모습을 조금 생각해 보면 자랑할 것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자랑스러운 로마의 시민권자이고 당시에 로마의 학문을 섭렵했고 유대인으로서는 경건의 자격을 갖추었고 명망 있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양을 하고 어, 또 성경도 열세 권이나 쓰고 하늘의 삼층천도 다녀오고 하나님의 신비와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아주 깊은 은혜까지 맛본 사람인데 왜 멋진 이야기들은 다 어디로 가버리고 나는 그저 가장 작은 자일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며 왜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가 자신의 과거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 보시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복음을 만나기 이전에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때 행했던 일들 때문에 그 일들이 잊혀지지 않아서 괴로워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참 어리석어 보이지 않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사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하셨는데 왜 이 바울은 아직도 자기의 과거를 잊지 못하고 이렇게 괴로워하는 것입니까? 아, 물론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울이 과거에 묶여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사람이 되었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과거를 손쉽게 지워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으니 나의 철없던 과거는 이제 내 기억에서 다 사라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예수를 믿었으니 나의 모든 과거는 이미 지워졌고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기억하지 않아도 된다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의 십자가 능력은 이 세상의 어떤 죄도 깨끗하게 씻을 만큼 강력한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태도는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예수 믿었으니 나의 과거는 다 사라졌고 이제 아무런 죄책감 없이 살아가련다, 이것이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바울이 복음을 만난 자의 마땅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한 사도라 감히 불릴 만한 자격이 없는 죄인입니다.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지었던 죄를 기억하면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영화이지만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서 한 아이를 유괴해서 살해한 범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죄 때문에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 아이의 엄마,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죠. 영화에선 전도연입니다. 그 엄마는 아이를 잃은 슬픔 속에 괴로워하며 살아가다가 어떻게 어떻게 교회를 만나게 되었고 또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용서에 대한 말씀을 듣던 이 아이의 엄마가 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해봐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그 범죄자가 수감되어 있는 교도소를 찾아가지요. 면회를 신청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범죄자를 단둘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웬걸 이 남자의 얼굴이 너무 좋은 겁니다. 아이의 어머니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당신을 용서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이 범죄자가 맞장구를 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참 잘 됐습니다. 나도 여기에서 예수님 믿고 모든 것을 용서받고 마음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애써 가라앉혀 놓았던 분노가 다시 휘몰아치게 되죠. 내가 당신을 용서하지 않았는데 당신은 누구에게 용서를 받은 것이냐. 그러면서 이 전도연이 아주 힘들어하는 모습이 영화에 이어집니다. 여러분, 아이를 죽인 범죄자의 마땅한 태도는 무엇이어야겠습니까? 그가 정말로 복음을 만났고 예수를 만났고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용서를 경험했다면 그는 이 여인 앞에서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그는 엎드려야 했습니다. 잘못을 빌어야 했습니다. 내 죄 때문에 당신 아들이 죽었고 당신에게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을 주었습니다. 나는 죄값을 받아야 마땅한 죄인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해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영화가 비틀어 꼬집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의 책임 없는 태도입니다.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복음을 제대로 만난 사람이라면 책임 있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사람은 그동안 지었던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이제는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세 신비가 중에 한 사람인 시에나의 카타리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이렇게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제가 지은 죄를 당신께 고백하오니 이 세상에서 제 죄를 벌하여 주옵소서. 제 죄로 인해 이웃이 겪는 고통까지도 제게 돌리시어 갚게 하소서.
많은 사람들이 내 죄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할 때에 이 시에나의 카타리나라는 사람은 주님 저를 벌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이웃이 고통을 받고 세상이 악하게 된 것을 기억하면서 그것이 나의 책임입니다. 나를 벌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 그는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는지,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악한 사람이었는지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옛 모습을 정직하게 기억하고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여러분, 만일 바울이 자신의 과거를 손쉽게 지워버렸다면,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다른 것들을 자랑하고 내세웠다면 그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의 한계를 마주하면서, 연약함을 마주하고 고백하면서 그 자리에서 무엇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고 있고 하나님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러분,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은 주님을 자랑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취해 있는 사람도 주님을 자랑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의 업적과 영광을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주님을 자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 자신의 부족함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인정하는 사람, 내가 얼마나 한계가 많은 사람인지를 아는 사람, 그는 동시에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고, 내가 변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을 알고 주님만을 자랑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아닙니다. 내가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하셨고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겸손히 우리의 연약함을 마주하고 고백하면서 주님의 은혜만을, 주님의 역사하심만을 드러내는, 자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찾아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우리를 찾아내었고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복음, 그것을 더 깊이 더 깊이 경험하여 세상 가운데 생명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 부족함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할 수 있는, 복음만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닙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순결한 마음, 깨끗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받은 복음을 우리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로 다시 받아들이며 세상에 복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복음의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살아내는 자, 전달하는 자, 주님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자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주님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의 연약함과 한계와 그의 옛 삶의 모습들까지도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자랑하는 도구가 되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과 은혜만을 자랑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을 자랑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복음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 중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능력의 역사만을 자랑하며 우리 하나님 높여드리는 복된 삶이 되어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놀랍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 이 땅 가운데 나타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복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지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을 이 세상 가운데 자랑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며 오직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